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유월 십육일 월요일입니다. 함께 찬송가 이백 장 찬양하심으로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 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잠언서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아멘. 우리들은 계속해서 Reading Jesus 시가서를 읽어가고 있는데요. 이번 한 주간에는 잠언의 말씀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구약 성경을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면 앞부분에는 모세 오경을 포함하여 역사서가 있고, 중간에는 우리가 읽고 있는 시가서, 그리고 후반부는 선지서로 채워져 있습니다. 이러한 성경의 배치를 시간적 순서로 보시면 앞부분의 역사서는 과거적 사실을 말하고 있고, 뒤에 나올 선지서는 앞으로 벌어질 심판과 구원의 역사를 소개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있는 이 시가서는 오늘 현재적인 관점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성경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게 주어진 삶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교훈과 도전으로 주신 성경이 바로 시가서라 할 수 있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가만히 들여다보십시오. 인간의 삶에서 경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고통과 슬픔이 있고 기쁨과 사랑들을 경험하면서 우리는 과연 이 땅에서 어떠한 인생 여정을 보내야 하는가 생각할 때 시편은 우리에게 기도와 찬양의 고백으로 주님 앞에 더 가까이 서도록 도전합니다. 그리고 아가는 하나님의 지고지순한 사랑을 노래의 가사로 우리의 영혼에 새겨줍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욥기와 잠언 그리고 전도서는 어떤가요? 이 세 가지는 시가서 중에서 지혜서로 다시 분류하는데요. 욥기는 인생의 고난에서 얻는 지혜, 전도서는 허무한 인생에서 얻는 지혜, 그리고 잠언은 형통의 삶에 드러난 지혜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 권에서 말하고 있는 지혜가 한 목소리로 가리키고 있는 지혜의 핵심이 무엇인가요? 오늘 말씀에도 소개하고 있는데요. 잠언 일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 지혜의 근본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잠언의 서론과도 같습니다. 잠언이라 할 때 한자어로 그 의미를 생각하면 바늘잠에 말씀언을 썼으니 곧 바늘로 콕 찌르는 말씀입니다. 그만큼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제대로 들려지기만 한다면 콕콕 내 심령을 찌르고 내 영혼을 깨워서 하나님의 지혜를 더욱 사모하게 하며 그 말씀에 우리의 삶을 의탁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형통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따라서 우리는 이 잠언의 말씀을 가지고 단지 사람들이 흔히 말하고 있는 성경의 교훈이나 격언 정도로 다뤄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 말씀은 단지 사람들이 이 세상을 잘 살기 위한 처세술도 아니고 도덕적, 윤리적 교훈을 더하는 정도도 아닙니다. 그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에게 바라시는 참된 인간성을 회복시키기 위해 주시는 하늘의 지혜로 우리는 이 말씀을 받아야겠습니다. 먼저 오늘 말씀은 이 잠언의 저자가 누구인지 분명히 밝혀주고 있는데요. 일 절에 보시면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했으니 솔로몬이 분명한 저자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물론 잠언의 뒷부분에는 아굴의 잠언과 르무엘 어머니의 잠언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솔로몬의 잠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주변의 사람들과 여러 나라들에게까지 알려질 정도로 놀라운 통치를 이루었습니다. 그 지혜의 말씀이 잠언에 고스란히 담겨져 전해진 것은요, 오늘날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 시간 간략하게 잠언의 서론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잠언을 주신 목적과 그 말씀이 필요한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었으면 합니다. 첫째로 성도 여러분, 잠언의 목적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세우시기 위함입니다.
일반적으로 말할 때 지혜는 단순한 지식을 가진 것을 넘어서서 상황을 올바르게 판단하는 통찰력과 그에 맞게 적절하게 그리고 유연하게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지혜는요, 가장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에 뿌리를 두고 갖게 되는 통찰력과 그에 따라 대처하는 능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정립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계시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비로소 제대로 하나님을 알고 동시에 우리 자신을 바로 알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을 바로 요한 칼빈은 그의 책 기독교 강요에서 가장 먼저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을 아는 지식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그렇게 서로 뗄 수 없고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결코 사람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제쳐두고서 인생을 제대로 살아갈 수 없다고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지으신 일을 알지 못하고 인생을 논하는 것 자체가 어리석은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복잡한 전자기기 하나를 사서 쓰더라도 그 만든 회사에서 제공한 매뉴얼을 봐야 하듯이 인생을 지으신 하나님의 뜻과 의도를 아는 것, 즉 하나님을 아는 것은 가장 먼저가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지혜자는 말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모든 지식과 지혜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이 절에 이른 대로 잠언을 통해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전하는 것입니다. 이 절과 삼 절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요, 잠언의 말씀을 듣고 깨우침을 받으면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모든 앎의 근본임을 깨닫는 데까지 이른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칠 절의 말씀에 보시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 했는데요. 여기서 지식의 근본을 가지고 지식의 아르케라는 히브리 단어를 썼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태초에라고 번역된 히브리 단어 아르케가 사용된 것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솔로몬은 바로 지식의 시작, 지식의 아르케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인생의 모든 지식과 삶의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야 풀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지식과 지혜가 아무리 세상에서 출중하다 칭송을 얻더라도 하나님을 제쳐두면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과 같습니다. 마치 큰 지진이 일어나면 한순간에 커다란 빌딩들이 모두 무너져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지식과 지혜의 원천이신 하나님을 모르고서 나의 지식과 지혜를 내세우는 것만큼 어리석은 것이 없습니다. 따라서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삶의 지혜와 세상의 모든 지식을 차곡차곡 세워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태초에 창조하시고 지금까지도 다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만이 모르시는 것이 없으신 분이시고 명철이 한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욥기에서 욥이 고난 중에 세 명의 친구들에게서 여러 가지 말들로 정죄를 받고 그 고난을 통과하면서 그가 스스로 물었습니다. 도대체 내 고난이 죄 때문이라면 그 죄가 무엇인가? 어찌 나에게 이런 고난이 주어졌는가? 그는 도저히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죠. 네가 과연 무엇 무엇을 아느냐? 여러 가지 하나님의 질문에 대하여 욥은 하나도 대답하지 못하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서 비로소 그의 고난의 이유조차도 그 아는 것을 내려놓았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한계입니다. 우리가 안다 했을 때 그 아는 것은 실상 전부 중에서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성도 여러분, 내 삶에 이루어지는 것, 삶의 기쁨과 슬픔, 문제와 해결의 실마리 모두 세상 사람들의 지혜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모든 답을 얻으시고 하늘의 지혜를 누리면서 더더욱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선하신 손에 오늘 나의 모든 삶을 맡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성도 여러분, 잠언이 절실하게 필요한 사람은 이 땅에 어리석은 모든 사람들입니다. 사 절과 오 절에 보시면요, 어리석은 자들에게, 젊은 자들에게, 그리고 지혜 있는 자들도 명철한 자도 모두 하나님께서 주시는 잠언을 받아야 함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특별히 어리석은 사람들은 절실하게 이 잠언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거부하고 방종으로 일관하면서 세상에 더 큰 악들을 양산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아이러니한 것은요, 그 어리석은 사람들은 더더욱 주의 말씀을 멀리한다는 사실입니다. 칠 절에도 보시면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비와 어미의 심정으로 자식의 어리석음을 깨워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들려주길 원하십니다. 누구보다도 자식을 향한 마음이 큰 이들은 바로 세상의 모든 부모들입니다. 주님께서도 그와 같은 마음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 성령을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오늘 말씀 팔 절에도 보시면 주님께서도 지혜의 말씀을 부모의 입장에서 자식에게 주는 훈계와 법으로 가르쳐 주려 하셨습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어리석은 사람들은 쉽게 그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또한 젊은 자식들도 자칫 세상과 주변의 시류에 따라가 자기의 힘과 열정만 내세우면서 자기 인생을 살아가려고 합니다. 세상에서 지혜롭다 하는 이들도 명철하다 하는 사람들도 자기 지혜와 명철에 스스로 교만하여 도저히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자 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오늘날 포스트 모던 사회에서 지극히 일반적인 현상입니다. 점점 시대가 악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꺼려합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그럴수록 우리는 오늘 잠언의 말씀을 붙들고 내 영혼을 깨워 주의 말씀을 들어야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성도 여러분, 자기 자신의 어리석음을 인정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얼마나 부족한지 나의 약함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만약 내 자신이 어리석고 미련한 자임을 깨달을 수만 있다면 우리는 그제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참된 지혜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젊은 힘과 열정만을 가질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더욱 겸손히 배우고 자신을 돌아볼 수 있도록 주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항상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길 것은 어떤 열심과 열정, 헌신과 노력보다 더더욱 방향을 바로잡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더욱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서도록 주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겸손히 나의 연약함과 어리석음을 주님 앞에 인정하고 주의 말씀을 잘 듣는 자가 되어서 더욱 지혜롭게, 더욱 명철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이 세상과 주변의 사람들에게 드러내는 삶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영혼을 깨워 주님을 더욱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비가 철없는 자녀를 사랑으로 훈계하듯이 저희의 영혼의 강건함을 위하여 주시는 모든 주의 말씀을 겸손히 받게 하여 주셔서 더욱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 앞에 설 때마다 정직하게 우리의 어리석고 나약한 모습을 성령의 빛 가운데 발견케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더욱 사랑하고 의지하면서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의 손에 의탁하옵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